집에서 밥 먹고 나면 편하게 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. 그런데 음식물 쓰레기 처리할 때마다 아, 스트레스가 많았어요. 쓰레기 봉투는 왜 이리 작은지 넣을 때마다 불편하고 또 뚝뚝 떨어지는 물 때문에 아, 나가기 귀찮아서 조그만 쌓아둬도 냄새, 벌레까지 생겨서 아, 꺼림칙했거든요. 아니, 그렇다고 매번 안 남기고 다 먹을 수도 없고. 특히 아이가 생기니까 음식물 쓰레기에서 생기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걱정되더라고요. 비프록은 열고 버리면 한 번에 끝! 먼저 봉투에 담을 필요도 없고 분쇄할 필요도 없고 심지어 필터 교체도 필요가 없어서 경제적이라 진짜 좋아요. 특허를 세 개나 받은 비프록 미생물이 음식물을 구십오 퍼센트 자연 소멸시켜준대요. 그래서 모으지 말고 바로바로 버려주면 돼요. 음식물이 없어지니까 일 년 동안 뒤처리가 필요 없어요. 냄새날까봐 걱정했는데 살균 탈취 시스템 덕분에 바이러스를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니까 믿고 쓸 수 있었어요. 소음도 있는 듯 없는 듯 소리가 나는지 모를 정도예요. 분해되고 남은 부산물은 천연 퇴비로 바뀌어서 식물 키우는데 재활용도 가능해요. 환경까지 생각하는 음식물 처리기라서 더 마음에 들어요. 비프록은 써봐야 알아요. 정말 강추드려요.